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신 예수님, 성전 안으로 들어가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주님의 성전에 들어가시고 성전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님은 나에게 들어오시고 내 안을 들여다보시고 무엇이 있는지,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에 대해서 보시고 반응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15절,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셔서 맨 먼저 가셨던 곳은 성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기관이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 가운데 많은 기관들이 있고 많은 시설들이 있고 많은 단체의 어떤 공동체의 공간이 있지만 하나님이 눈여겨보시는, 중점으로 보시는 곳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과연 세상은, 물론 세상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져야 되지만 세상은 그럴지라도 점점 새롭게 되고 하나님 앞에 향하는, 하나님께 순응하는 모습으로 채워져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성전만큼은 가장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모든 것들로 가깝고 하나님의 것들로 채워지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능이 순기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성전에 먼저 들어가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늘 우리는 고백하고 찬양하고 또 결단하고 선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은 가장 눈여겨보시고 중점 있게 들여다보시는 곳은 어디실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 아닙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주의 교회 안에 또 오시는, 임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성전된 우리와 우리 안에 오시는 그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보실 때 성전 안에서 넘쳐나는 어떤 것들을 목격하셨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던 예루살렘 성전에는 무엇으로 넘쳐났을까요?
정말 하나님 보실 때 합당하지 않는 세속으로 가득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지체됨 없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시켰습니다. 성전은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얼마든지 누구의 허락을 받지 아니하시고 정화하셨던 것이죠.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인데 첫 번째로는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셨습니다. 15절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또 성전에서 환전하는 환전상을 둘러 엎으셨습니다. 환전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헌금하기 위해서 돈을 바꾸는 어떤 이제 그 환전상을 말합니다. 그 당시에 통용되는 화폐는 로마 화폐였고 로마 식민지역, 하나님께 드려야 될 화폐는 유대인들이 쓰는 화폐였습니다. 그래서 로마가 쓰는 화폐를 가지고 와서 유대인들이 쓰는 화폐로 바꿀 때에 그 사람들은 환전 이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장사를 했던 것이죠. 돈 장사를 했던 것이죠. 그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둘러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엎으셨습니다. 15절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성전 안에서 비둘기를 팔았습니다. 어떤 뜻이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힘있고 돈 있는 사람들은 소나 양으로 또 염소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지만 돈이 없는 가난한 자들에게는 비둘기 정도로 예물을 드렸던 것이죠. 더 가난한 사람들은 소제, 밀가루로 드리긴 했지만 비둘기를 잡아서 제물로 파는 또 이익을 남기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성전 안에 예수님은 사사로운 일들을 금하셨습니다. 16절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성전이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기도가 넘쳐나야 될 성전이 강도의 소굴로 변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고래고래 소리를 치셨습니다. 17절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셨을 때 가장 먼저 찾아가신 곳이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성전 안에는 온갖 인간의 이익을 위한 육으로 세상으로 가득했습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향하여 몸을 드리고 마음을 쏟고 입술을 열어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리고 영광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 성도 간 서로 교제하며 믿음으로 성령 충만함을 함께 입어서 다시 세상을 향해서 믿음으로 나가는 곳이 바로 성전 아닙니까?
하지만 예루살렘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그런 은혜의 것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될 성전이 오히려 인간의 이익을 위해서 성전 그 종교 귀족들을 위한 그 기득권들을 위한 그런 하나의 세속적인 장으로 바꿔졌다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성전된 우리를 보실 때, 우리에게 오셨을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어떻습니까? 주님이 성전된 내 안을 들여다보실 때 만일 하나님을 향한 것들로 귀하게 가득 차 있다면 우리 주님은 너무 기뻐하실 것입니다. 너무 사랑스럽고 우리 주님은 너무 좋으셔서 우리 주님께 은혜를, 하늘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편안하게 일하신 그런 곳이 될 것입니다. 만일 성전된 내 안을 들여다보실 때 세속으로, 세상 이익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러면, 세상의 쾌락과 세상을 향한 그런 것들로 가득하다면 주님께서는 정말 고래고래 소리치시면서 내 안을 둘러 엎으시고 정말 야단치시고 주님께서는 그렇게 분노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 주님이 보실 때 아, 정말 좋다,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축복하시는 우리들이 되시게 되기를 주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성전에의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입장은 갈렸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행하신 일들을 보고 사람들은 입장이 두 가지로 갈렸죠. 어떤 사람들은 분노했습니다. 예수님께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처단할까? 그들은 방법을 꾀하고 의논했습니다. 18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놀라운 교훈에 대해서 놀라워합니다. 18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고치고 나를 뜯어 고치고 나를 새롭게 하실 때에 어떤 사람들은 그걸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정말 그것에 대해서 못마땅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내게 오셨을 때, 내게 오셔서 나를 고치고 뜯어 고치고 막 둘러 엎으실 때 얼마든지 내어드리는, 빨리 더 온전하게 해주십시오, 주님 앞에 내어 맡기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내게 오셔서 새롭게 하실 때, 내 안 성전된 내 안을 고치실 때 우리는 할렐루야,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고 받고 온전히 그렇게 되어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세속의 일을 감행했던, 세속적인 이익을 탐했던 성전을 통해서 그 사람들은 분노했죠.
주의 성전이 기도가 아닌, 예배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탐욕의 소굴로 그들은 만들었던 것입니다. 너무나도 통탄할 일입니다. 하지만 남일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어디에 있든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성전된 사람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그렇게 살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묻혀진 우리들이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저와 여러분들이기에 우리는 세상에서 개척자의 마음으로, 선구자의 마음으로 외롭고 고독하지만 저와 여러분들만큼은 하나님의 성전된 모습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생명이 나에게서 흘러가고 하나님의 성령님의 젖줄기가 나를 통해서 제 온 세상 흘러가는 하나님의 성전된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저녁이 되자 성 밖으로 다시 나가셨습니다. 19절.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성 밖으로 나가더라. 예루살렘 성이 아무리 화려해도 주님이 마땅히 거할 곳이 아니었던 것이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우도 새도 있고 여우도 거처가 있고 공중나는 새도 둥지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있지 않다. 주님이 편히 쉴 곳이 없던 곳이죠. 주님 예루살렘 성 안에 그렇게 귀족들이 살고 화려하게 살고 사람들이 멋지게 고운 말을 쓰면서 살고 그는 거룩거룩하다며 살았지만 주님은 정작 그곳에 거하시기가 어려웠습니다. 또 예루살렘 성전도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을 모신 곳이라고 하지만 그곳에 하나님 된 예수님이 거하실 곳이 되지 못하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섬기는 우리 신앙생활이 우리 주님의 성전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주님 하지만 주님이 있을 곳이 못 되신, 주님이 거하시기에 불편한 곳은 아닌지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어떤 가수가 가시나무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가시가 내 안에 가시가 너무 많아 내가 있을 곳이 못 되는 그런 곳, 사람들이 나를 떠나는 가시나무 같은 내 모습을 노래했던 사람들이 그런 노래였죠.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떠나시는, 주님이 불편해하시는, 주님이 아파하시는, 찔리시는 그런 곳을 하면 안 되겠습니다. 주님이 보실 때 편하다, 좋다, 할렐루야, 그런 어떤 모습으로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사랑하시고 주님이 마음 놓고 일하시는 주님의 성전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 아버지 앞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또 이름을 함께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